오천백 원? 이거 나오세요. 끝난 주식이야 여기서. 이거 다시 이렇게 내려옵니다. 정리. 들어가는 자리는 여기요. 이천 원대. 이 주식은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. 어, 여기에 들어가는 자체가 또라이 새끼들이요. 미친 새끼들이요. 아마추어의 아, 아니 그냥 개 식당 나 이 모카님의 백 배 이하로 못하는 사람이야. 모카님보다. 여기 아, 일반 아마추어보다 백 배를 못해. 모카님, 여기 모카님이 그냥 일반 회원이야. 저 양반보다 백 배를 못하는 사람이 추천한 거야. 이거 정리.